네, 비트코인 트레이더 시간입니다. 오늘은 플랏의 손민우 연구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 요즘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요. 좀 지루하다 이렇게 보는 투자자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제가 방금까지 또 시세를 확인하고 왔는데 계속되는 하락세에 좀 많이 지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좀 올라갈 법하면 다시 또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고 이러는데 이 간밤에 암호화폐들 시세부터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시세들 보면요. 자, 비트코인이 칠 퍼센트 또 하락을 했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은 십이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고요. 비트코인 캐시도 급락세입니다. 넴도 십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이오스와 스텔라만 빨간불을 켰습니다. 네오도 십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네요. 주요 암호화폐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내, 내리막길을 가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저번에 큰 한 번의 하락장이 온 이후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V자 반등보다는 L자 모양으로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시점에서 진짜 배기 코인, 가치가 있는 코인, 옥, 옥석 가리기라고 하죠.
음,
진짜를 찾는 이 프로세스가 계속돼, 계속해서 가치를 찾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어제 해킹 이슈가 있어서 시가총액 십 위 안에서 계속 유지를 하는 코인 중에 하나였는데 시가총액 십 위 밖으로 나갔고요.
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 달에 급하게 급격한 이제 가격 상승을 보였던 게 이제 대부분 다 다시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많은 이 길어지는 하락세에 투자자분들이 좀 지쳐 있는데 오는 삼십 일부터 이제 신규 계좌 개설도 가능하다면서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신규 개서, 계좌 개설이 가능해지면 또 이제 많은 자금도 유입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시장에 다시 활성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또 정부가 과세를 추진한다고요?
네, 아무래도 정부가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에 이제 가, 과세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활성화된 것들 중에 가장 이득 본 세력 중에 하나가 이제 또 거래소죠. 예, 거래소가 많이 제일 큰 이득을 받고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이제 보시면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정도 과세를 하는데 삼천, 어제 작년 순이익 기준으로 삼천억 원 정도 이제 빚섬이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과세를 하게 되면 육백억 원 정도의 과세가 될 예정이고요.
네. 음.
이걸 이제 호재냐 악재냐 이게 말이 많은데요. 호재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 악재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데 악재가, 악재라고 판단하게 되면 이제 뭐 거래소 파산 문제, 또 호재라고 판단하게 되면 이제 정부가 끌어안는 이런 그림이 나, 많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신규 투자자가 들어오고 또 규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체화되는 시점에 이 암호화폐들의 가격 변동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인사의 발언이 또 있었죠.
네, 어제 이제 에프디아이씨의 전 의장이 이제 가상화폐, 자, 암호화폐 거-, 규제는 맞지만 금지는 안 된다고 이제 이런 의견을 발표했는데요.
음.
상당히 공감하는 의견입니다. 이제 저희 우리나라도 이제 점진적으로 과세한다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 이제 제도권 편입을 이제 서서히 준비하는 것 같아서 되게 옳은 방향으로 가, 가는 것 같아서 저는 되게 기분이 좋네요.
어, 그렇군요.
네.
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얘기했었나요?
따로 어 이제 계속 구체적인 내용은 따로 이제 되게 정해진 건 없고요.
네네.
과세가 이제 첫 번째 스텝, 첫 번째 한 첫 발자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도이치뱅크에서 보고서가 나왔다고요?
네, 도이치뱅크 이제 애널리스트가 이제 암호화폐 관련 이제 암호화폐의 매력도를 이제 측정하는 차원에서 이제 자신의 클라이언트들한테 메일을 다 보냈는데요. 이제 월스트리트의 미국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많이, 나, 많이 낮아지면서 변동성이 이제 큰 게 결코 이제 나쁜 게 아닙니다. 그에 상응하는 리턴이 있으면은 되는 건데요. 이제 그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낮아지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해서 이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이제 내용의 메일을 보냈고요.
네.
그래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수요도 되게 지속적으로 늘어날 거라는 예상을 한번 했습니다.
음, 호재네요.
네, 그럼 호재죠.
네, 알겠습니다.
호재죠. 네.
자, 이렇게 암호화폐에 대한 그 관심이 이제는 그 세계적으로 뭐 주요 은행도 그렇고 이 주요 기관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어떤 이슈들을 체크해 봐야 되나요?
네, 블룸버그사에서 이제 고유의 가치, 자 이제 다음 다음 장표를 보시게 되면 이제 고유의 가치, 제가 계속 가치 가치 얘기하는데 코인들의 이제 세상에 나오게 된 다들 이유가 있습니다.
네, 다음 장표 보시죠. 네. 음.
자신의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치 저장 또는 결제, 그리고 저번에 계속 말씀드렸던 이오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 이런 코인들, 그 외에도 수-, 되게 수많은 가치들이 있는데요. 뭐 메디블록 같은 경우에는 일 호 시스템의 전반적인 효율성을 어, 향상시키는 데 있고요. 또 이, 그런 거, 그런 면에서 보면, 자 이렇게 보면 비트코인이 이난, 지, 지난 삼 개월간, 지난 삼 개월간 가장 많은 상관관계를 보인 코인들이 이제 라이트코인, 아이오타 또는 이제 비트코인 캐시 같은 코인입니다. 이, 이 세 개 중에 두 개는 이제 비트코인 하드포크로 일어난 이제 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의 이제 가치 저장, 결제, 이 두 가지 목적을 이 세 가지의 코인 모두 다 수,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오를 때 아이오타도 오르고 비트코인 캐시도 오르고 라이트코인도 오르고 이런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 있고요. 또 플랫폼 코인, 이더리움, 이오스, 퀀텀, 네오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이더리움이 오르면 이오스도 올랐습니다. 음, 이오스도 올랐습니다. 지난 삼 개월간. 이런 면에서 이제 상관관계를 볼 때 앞으로 투자자분들께서 암호화폐 투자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투자하실 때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리턴을 maximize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상관관계를 한 번 더 생각하시고 포트폴리오에 담으실 계획을 하시면 더 이제 효율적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주식시장에서 같은 테마 혹은 같은 섹터로 묶이는 그런 암호화폐들이 아닌가 싶고요.
네,
대장주가 잘 가면 그 위에 아, 아우주들이 또 잘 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또 암호화폐 중에 어떤 걸 새롭게 만나볼까요?
네, 오늘은 암호화폐 중에 모네로라는 코인을 한번 만나보실, 만나볼 건데요.
음.
빗썸에 상장돼 있고 되게 투자자분들께서는 되게 생소하실 겁니다. 이게 모네로가 뭐지?
네.
처음에 이게, 이게 뭐지? 코인인가? 네, 코인 맞, 코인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모네로 하면 익명성입니다. 익명성. 이렇게 보시, 보이, 보시다시피 보안, 프라이버시, 불추적성, 가치 동일성인데요. 여기서 제일 주목해야 돼서 봐야 될 점은 이제 가치 동일성입니다. 가치 동일성이라고 쉽게 설명하면 제가 친구한테 백만 원 받는 거랑 무슨 범죄 조직한테 백만 원 받는 거랑 가치가 다르잖아요.
음. 음.
불안하잖아요. 그, 예.
네네네.
그럼 이제 화폐 가치 말고 이제 부가적인 가치를 말하는 겁니다.
네.
이 가치가 동일하게 이- 유지시켜주는 코인이라고 이제 익명성. 자, 돈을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매도하는 사람, 매수하는 사람, 그 거래에 대한 디테일까지 다, 기, 다 기록이 안, 안 남습니다.
그러면 검은 돈이 좀 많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겠네요.
네, 그쪽으로 되게 각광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는 코인 중에 하나다. 한번 이게 투자 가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차트를 열어서 살펴볼까요? 네, 모네로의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장, 이게 몇 배인지도 모르겠네요.
음.
저 작년 이제 팔, 그, 예, 팔월에, 팔월에 이제 보시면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데요.
정말 많이 떨어졌다 올랐네요. 네. 아, 수직 상승했네요.
그렇죠. 저게 진짜 근데 이제 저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저게 랜섬웨어 사태가 있었습니다.
네. 아,
랜섬웨어 사태라고 하면 이제 컴퓨터 소프트웨어, 버그, 해커들이 이제 컴퓨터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보내고 이제 컴퓨터를 망가뜨리기 싫으면 몸값을 내놔라, 돈을 달라 이런 식의 되게 소프트 해킹, 소프트웨어 해킹인데요.
음.
그 해커들이 돈을 모네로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게 많이 급등을 하게 된 겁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네. 앞으로도 이 모네로의 질주는 이어질까요?
제가 볼 땐 충분히 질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계속 지속적인 상승 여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블룸버그사에서도 다음 장표 보시면 작년 십일월, 십이월 블룸버그 아니, 암호화폐 시장이 십일월, 십이월에 되게 광풍이 불었잖아요.
네.
그 와중에서도 이제 모네로는 자세히 보시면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아웃퍼폼했습니다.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퍼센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가까이 했는데 이제 모네로 같은 경우에는 삼백 퍼센트 증가하는 모습 보여줘서 네, 되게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모네로라는 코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오늘 손민우 연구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